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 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를 꼭 사야만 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를 꼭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안정감인데요. 트레일블레이저는 쉐보레 차량이죠. 쉐보레 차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쉐보레 특유의 하체의 단단함과 직진 주행성의 안정성 부분들에 대해서 쉐보레를 좀 믿고 쉐보레를 안전한 차라고 인식을 하고 나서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친구가 2017년식 크루즈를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간혹가다 이제 여행을 갈 때 크루즈를 제가 몰고 여행을 같이 가는데, 확실히 고속 주행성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감을 느꼈어요. 저는 쉐보레의 차량이니까 트레일블레이저 또한 이러한 안정성 부분에 대해서 큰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하체가 좀 하드해요. 세팅 자체가 좀 하드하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 같은 경우 하드한 걸 싫어하신다, 나는 현대기아의 그 소프트함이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맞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나온 트레일블레이저는 현대의 소프트함과 쉐보레 특유의 그 하드함의 그 중간 지점 어느인가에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시승을 할 때, 시승을 제가 한 2시간 정도 했거든요. 그랬을 때 이 차가 좀 쉐보레가 대중들한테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만든 세팅이 아닌가 싶습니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야 하는 이유 두 번째, 바로 옵션인데요. 사실 소형 SUV에 전동 트렁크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쉐보레 같은 브랜드의 경우 옵션에 대해서 굉장히 좀 깐깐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미국 차는 옵션들의 편의성보다는 차 자체가 주는 안락함, 그리고 넓은 실내, 안정성 등을 좀 장점으로 꼽는데, 이번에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 옵션들이 너무 좋게 나왔어요. 실제로 제가 트레일블레이저를 고민했던 첫 번째 이유는 파노라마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가 앞좌석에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막 메리트가 크게 느껴지지도 않겠지만, 아이를 자주 태우거나 아니면 손님을 자주 태우시는 분들한테 2열을 딱 앉아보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있잖아요. 그러면 정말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특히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천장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파노라마 선루프에 천장까지 높으니까 개방감은 XM3의 거의 2배 수준으로 많이 넓어 보였습니다. 물론 가격이 있겠지만 저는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신다면 <laughs> 파노라마 선루프는 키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전동 트렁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전동 트렁크 같은 경우는 XM3는 없는데 트레일블레이저는 있거든요. 이 전동 트렁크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SUV에선.
저는 차량을 탈 때 승차감도 물론 중요하지만 하차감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특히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아니면 짐을 실을 때 수동 트렁크는 이렇게 열고 여는 건 괜찮은데 닫을 때가 힘들어요. 닫을 때. 특히 SUV 같은 경우 트렁크가 굉장히 위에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 트렁크는 이 올라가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을 뿐더러 전동 트렁크라서 그냥 버튼 하나 누르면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 소형 SUV에서 전동 트렁크라니, 하차감이 중요한데 딱 버튼을 누르고 나는 미리 그 운전석에 타 있는데 얘는 닫혀 있는, 그게 너무 간지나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전동 트렁크가 <laughs> XM3가 싸제로 나오면 난 꼭 얼마가 들더라도 꼭, 꼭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고요. 그 쉐보레의 전동 트렁크가 저는 현대기아차의 그것보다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아반떼만 <laughs> 타봐서 아직 짜발입니다. 그래서 아반떼를 예로 들면은 아반떼 같은 경우는 스마트 트렁크라고 그 차 뒤에 가면 얘가 알아서 열려요. 차키를 가지고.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 조금 불편한 게 내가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냥 차 뒤로 갔을 뿐인데 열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세차할 때 차키를 모르고 가지고 있는 채로 물을 뿌리고 있는데 뒤에 있다. 그럼 트렁크가 열려버려요. 이런 부분은 좀 안 좋은데 아반떼 기준으로요. 근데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 그 차 밑에 bowtie가 있어요. 아반떼도 물론 차 밑으로 발을 넣으면 열리긴 하는데 이 위치가 어디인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bowtie로 이렇게 빛을 쏴줘서 그 bowtie를 밟으면 트렁크가 열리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소형 SUV에서 이러한 옵션이 있는 거는 트레일블레이저의 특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야 하는 이유 세 번째. 세 번째로는요, 디자인입니다. 사실 제가 트레일블레이저 가장 제일 먼저 사고 싶었어요. 왜냐면 디자인이 너무 이뻤거든요. 제가 최근에 이제 RS 차량도 시승을 해보고 프리미어 트림의 차량도 시승을 해봤는데 둘의 디자인이 세밀한 부분에서부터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저는 RS를 살 것 같은데 마치 그 쉐보레의 카마로를 위로 좀 늘리고 이렇게 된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요. 생각보다 그 색상들이 굉장히 특이한 색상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비자 블루라든지 레드라든지 좀 튀는 색깔이 많이 나왔는데 이비자 블루를 딱 처음 봤을 때 카탈로그로 본 디자인은 아, 이거 완전 남성적이다, 약간 굵직굵직하고 좀 차가 뭉툭해 보인다라고 느꼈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이거 여성분들한테 되게 좋은 디자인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여성분들도 많이 트레일블레이저를 고민한다고 들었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전 디자인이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해서 쉐보레가 아, 진짜 디자인 하나는 잘 뽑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야 하는 이유 네 번째.
네 번째로는 저공해 차량이라는 거죠. 물론 1.35 터보나 1.2 터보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둘 다 저공해 차량이고요. 저공해 차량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 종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첫 번째 종은 흔히들 아시는 전기차나 수소차가 그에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종은 하이브리드나 LPG 차량 같은 경우가 두 번째에 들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환경 기준이 워낙 계속 계속 바뀌다 보니까 이제 뭐 디젤차도 들어갈 수 있겠지만 지금도 계속 바뀌고 있어서 자기 차량이 어떤 거에 들어가는지, 내 차량이 저공해 차량이 들어가는지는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공해 차량의 혜택으로는 일단 공영주차장이 50% 혜택이에요. 이것도 물론 지역마다 다른데 수도권, 경기권에 있는 공영주차장에서는 50%가 할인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커요. 저는 경기도에 살거든요. 경기도에 있는 공영주차장을 이용할 때 굉장히 많아요. 강남권이나 아니면 홍대권에서는 공영주차장을 이용을 하려고 해도 워낙 자리를 잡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경기도에서 살다 보니까 주로 공영주차장을 이용을 하고요. 그랬을 때 50%의 세금 감면이 있다고 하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야 하는 이유 다섯 번째, 바로 트레일블레이저입니다. 트레일블레이저라는 뜻은 개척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그 이름을 굉장히 잘 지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이번에 쉐보레가 생각을 단단히 고쳐먹었구나. 르노 삼성의 XM3처럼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도 우리나라의 소비자층을 잡기 위해서 개척을 해나가고 있구나. 그런 의미에서 트레일블레이저를 장점으로 꼽았어요. 왜냐하고 하면 쉐보레 같은 경우는 미국 차다 보니까 차가 좀 무겁다고 해야 되나? 공체 중량이 좀 많이 나가요. 이번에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같은 경우는 연구를 많이 했나봐요. 차는 그렇게 크면서 무게는 줄이고, 그러면서 연비는 높이고, 스킬들이 들어갔다고 해야 되나? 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느낌이 들어가고요. 개척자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쉐보레가 이렇게 옵션에 대해서 관대하지 않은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전동 트렁크도 들어갔지, 노이즈 캔슬도 들어갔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옵션을 굉장히 신경 쓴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쉐보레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차량이 아닐까. 좀 더 우리나라에 맞는 옵션들을 탑재를 하게 되면서 국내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실제로 트레일블레이저가 소형 SUV라고 하면 좀 비싼 가격대지만, 제가 타본 트레일블레이저는 소형 SUV와 준중형 SUV 그 사이 어딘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준중형에 가까운 SUV라고 느꼈어요. 그런 이유는 플랫폼 자체가 워낙 크게 나왔고 안정감이 그러면서도 괜찮았어요. 물론 거기에서 다 엔진을 downsizing 시켜서 소형 SUV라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알고, 근데 제가 홍보를 좀 잘못했다고 개인적으로 느낀 게, 차라리 트레일블레이저를 좀 준중형 SUV로 홍보를 하고 엔진만 downsizing 해서 연비를 갖췄다 이렇게 홍보를 했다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물론 그렇게 홍보를 했었으면은 엔진이 1.3 터보밖에 안 되는데 그게 어떻게 준중형 SUV냐라고 하실 분들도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제가 느꼈을 때 플랫폼 자체는 준중형 SUV의 그것과 차이가 결코 크지 않았다. 그래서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실 소형 SUV라고 생각을 하면 다소 비싼 가격이겠지만 준중형 SUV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구매를 한다면 또 가격이 <laughs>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다. 그래서 쉐보레 브랜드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고 쉐보레 그 특유의 안정감을 가진 채로 디자인 또한 잘 뽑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트레일블레이저를 꼭 사야 하는 이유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